유럽 스타일 감성에.
아이고, 어, 예뻐. 조합하기 힘든 색깔들 잘 해놨어.
오, 뭔가 되게 레트로한 느낌과 함께.
블루 벽지에. 이 사과 진짜 너무 예뻐.
빨간색.
내 커튼도.
그냥 방 하나 복제하면 되겠다.
어, 그니까.
다 가져가면 되겠어.
인테리어 막 하는 거 귀찮을 때 오기 딱 좋을 것 같아.
그러니까. 시계.
소품도 그리고 다 고급스러워 보여.
그러니까. 가격도 착하네요.
그러니까 신혼부부들도 오기 좋고, 그리고 애기 방 꾸며주기에도 진짜 좋을 것 같아. 또 공간을 이 가격에 바꿔보세요. 딱 이렇게 내가 여기 방에 꾸며진 가구들이 얼마인지 딱 금액이 나와 있으니까 이 정도로 이 금액으로 꾸밀 수 있구나라는 게 딱 감이 잡혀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.
이네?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세상에.
우와.
여기 담요가, 아, 어머, 이거 뭐야?
빨래 방법 같아.
이게 뭐야? 구멍 뚫려 있는 건데?
이거 뭐야?
이거 빼는 건데? <laughs> 이건데? 아이고야. 이렇게 해서 담요를 덮을 수 있어요.
그러네. 아이디어.
다시 넣고 벽에다가 선반을 많이 놓잖아. 아, 그치.
전세는 안 돼.
전사에는 아마 안 되지 않을까? 아, 근데 여기 있다. 선반을 붙이는 적이 없어요.
괜찮은데? 근데 난 선반 뭔가 좀 무서워.
어, 약간 혼대 걸릴 수 있으니까. 근데 이런 거 좋다.
어?
딱 인테리어용으로 이렇게 짝을 이렇게
선반 느낌이 나는 책장이네.
고양이만의 아트를 만들어주세요.
우와.
대박, 나 지나가다 깜짝 놀랐어. 여기 아래다가 어, 고양이들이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쉬라고.
진짜 신기해. 그러니까. 원하는 공간마다 고양이들은 높이 올라가니까. 이거 고양이, 고양이 모양이야, 이게.
어, 여기도.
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잖아, 고양이가. 왔어야 되는 건데. 아, 힘들어. 야, 근데 어디 있던 거 어떻게 걸어?
얼굴에다 잘 걸어주세요.
여기다 걸어? 여기, 여기?
으아, 힘들어. 그렇게 만들었지 뭐. 예쁜 것 같아.
어, 예쁘다 이거.
근데 바닥에 놔도 너무 예쁜 것 같아. 색도 너무 예쁘고. 삼만 구천구백 원. 이게 놓으면 안 되나? 그러면은 여기가 삼천이백이고 여기 입구로 놓으면 책, 책꽂이 공간을 보통 한 삼십 잡으니까 그러면은 삼백이십 딱이네. 딱이겠다. 여기다가 이렇게 책상. 근데 좀 답답한 느낌이 들면 그냥 여-, 벽 쪽으로 몰고.
다 벽장을 몰고 어, 한쪽을 좀 넉넉하게 하고.
어. 어, 어.
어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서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아. 어, 우리가 책상이 가로 길이. 어, 여기 다 뜬다. 우리가 하려고 했던, 어머나, 어머나.
이건 이거 하려면 예약을 해놔야 되는 거죠? 이렇게
홈페이지 들어가서 예약하시면 돼요.
계산을 하러 내려가는 중입니다.
여기는 딱 그, 그 뭐야, 코스트코 같아, 그치?
네, 맞습니다. 드디어 계산을 하러. 언니 이거? 이거 먹을래 이거? 어, 맞다 맞다. 이거 이거 이거? <laughs>
배고파, 배고파, 배고파. 아, 진짜 배고파. 아, 머리 아파. 뛰어서 배고파. 아, 줄이 장난이 아니네.
장난 아니야.
오.
이케아가 스웨덴 기업이잖아.
어, 맞아. 잼, 잼.
치즈, 치즈랑
어, 크림치즈가 근데 별로 안 비싸네.
반복되고 있고.
자, 이거, 어, 되게 가볍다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<laughs> 파스.
와, 이것도,
아, 아, 호밀. 호밀 crisp bread.
어, 이거, 이거 디자인, 디자인 아주.
오, bread. Simple.
우와.
물감인 줄.
<laughs>
흠, 물감인 줄. 물감인 줄.
찐.
귀여워.
오, 포장지 진짜 큰데.
귀여운데, 어, 이렇게 해서 사백 원짜리 두 개.
불만 먹습니다.
음, 맛있다.